골수기증 15년을 참았습니다. 더 이상은 못 참아요. 오늘 제가 직접 쳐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압구정시골쥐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 지인들하고 식사하러 가다가 우편함에 있는 이걸 발견했네요. 대한적십자사? 뭐죠? 조혈모세포 기증 희망 등록증. 저 벌써 15년을 참았습니다. 더 이상 못 참아요. 더 이상 못 참아. 슈퍼카 타고 헌혈하러 가기. 사실 이런 건 어그로 끌어도 되잖아. 안녕하십니까, 압구정시골쥐입니다. 사실 저는 조세모혈세포, 즉 골수기증 대기자가 된 지 약 15년째 되는 골수기증 대기자인데요. 이게 불행인지 다행인지 아직까지 제 골수와 맞는 분들이 안 나와서 제가 아직까지 기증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연히 우편물이 하나 날라왔어요. 골수 기증에 관련된 우편물이었고, 그동안 바빠서 혹은 뭐 여타저타 이런 핑계로 못했던 헌혈을 오늘부터 재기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저는 07년도 9월달에 골수기증 대기자로 등록을 했는데요. 어떻게 해서 07년도부터 약 한 11년, 12년 동안 골수기증 대기자가 되었느냐. 제가 헌혈을 조금 많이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제 앞으로 랜덤 편지가 하나 왔어요. 뭐 안녕하세요 아저씨, 저는 골수기증을 필요로 하는 백혈병 소녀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하면서 저랑 골수는 맞지 않지만 그게 랜덤의 편지로 저한테 전송이 됐고요. 제가 그 편지를 읽고 나서 아, 백혈병 환자에 대한 골수 기증에 대한 대기자들이 굉장히 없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헌혈부터 시작했던 것이 골수 기증 대기자로 등록하는 그 과정까지 밟아왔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헌혈을 13회 정도 했고요. 십몇 년 동안 골수 기증 대기자입니다. 간단하죠? <laughs> 별거 아니죠. <laughs> 저기요, 저는 길 가다가 때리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저는 골수 기증 대기자니까요. 저 음식 많이 먹는다고 구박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저는 언젠간 누군가에게 생명을 줄 골수기증 대기자니까요. 누구든 저한테 스트레스 주게 구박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저는 골수기증 대기자니까요. 당장 지금 골수기증 대기자로 등록하세요. 되게 가까운 곳에 헌혈센터가 있어서 이제 도착했습니다.
예전에는 주택식으로 독채로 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이런 건물에 같이 들어가 있어요. 와, 헌혈의 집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오다 보니까 이렇게 보면 예전엔 저는 수기로 문진표를 작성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렇게 전자 시스템이 돼 있어서 전자 문진표를 작성을 하면 됩니다. 와, 처음 들어오면 이렇게 돼 있네요. 헌혈 자격 조건이라 그래가지고 여기에 헌혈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전자문진에 참여를 했고요. 여기서 동의를 누르게 되면 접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벨로 알려준다고 합니다. 음료 3잔을 무조건 먹고 헌혈로 들어가라고 해서 음료 3잔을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팔은 어느 팔에 하실 거예요?
아, 여기요. 네.
그럼 저기 1번 자리에서 하실까요?
네.
여기가 더 하기가 편하시겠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화면 보시면 안 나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생방이세요?
아니요. 저는 유튜브에
녹화해가지고 주먹 쥐었다 폈다 해주세요. 성함 어떻게 되시죠? 혈액형 어떻게 되세요?
A형이요. 네.
400ml 전혈 하실게요. 자세 안 불편하세요?
네, 괜찮아요.
뭐라고 치면 나와요?
저요? <laughs> 유튜브에 압구정 시골쥐라고 치시면 시골쥐요, 쥐.
시골키요? 아, 시골쥐.
네.
뜸하세요. 심호흡 한번 하세요. 주먹 쥐었다 폈다 끝날 때까지 해주시면 되고, 하다가 불편한 거 있으면 바로 말씀하세요.
네. 지금 현재 전혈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본래 저는 혈소판이나 아니면 혈장 헌혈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요 담당하시는 분한테 여쭤보니까 전혈이 가장 부족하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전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헌혈의 종류에는 전혈하고 성분 헌혈이 있는데, 전혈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피를 350ml에서 400ml 정도 뽑기 때문에 한 5분 정도면 헌혈이 끝나게 되고요. 성분 헌혈은 내가 뽑아낸 피로 혈장이나 혈소판을 걸러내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의 헌혈 시간이 듭니다. 근데 지금 제가 실시하는 헌혈은 전혈입니다. 전혈. 피를 약 400ml 정도 뽑는 것 같아요.
헌혈을 이제 앞으로 꾸준히 다시 시작해서 여러 가지 훈장도 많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헌혈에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슈퍼카만 좋아하지 마시고. <laughs> 다 뽑았어요. 395리터 5mm. 400ml 뽑나요?
네.
아, 이거 바늘 무서워서 헌혈을 못하겠다고 하시는 분은 없으시죠?
빼요?
네. 지금 현재 헌혈을 전부 다 끝냈고요. 피는 약 400ml를 뽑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음료수를 좀 먹을게요. 저 좀 홀쭉해진 것 같나요? <laughs> 헌혈은 끝났고요. 지금 현재 지혈을 하면서 바로 집에 가면 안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기하고 있습니다. 대기하는 중에 이런 달짝지근한 과자로 당의 섭취나 음료수로 수분을 섭취를 꼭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어지럼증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15년째 골수기증 대기자예요. 아직 저한테 맞는 제가 기증해 줄 수 있는 골수기증 그 대상자가 나타나진 않았지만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검사를 받고 있고 제 골수가 언제든 필요한 사람이 나타난다면 제 골수를 기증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건강한 골수 유지 많이 해가지고 꼭 필요한 분한테 꼭 기증을 하는 그날까지 헌혈도 열심히 하면서 유튜브도 열심히 하면서 영상도 열심히 찍으면서 좋은 일 많이 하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몸과 마음과 <laughs> 정신을 혼연일체 시켜가지고 굉장히 잘 다스려가지고 꼭 필요한 분한테 골수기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헌혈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야, 이 새끼 슈퍼카 타는 장면은 얼마 나오지도 않으면서 왜 슈퍼카 타고 헌혈하러 간다고 어그로 끌어? 슈퍼카 타고 헌혈 간다라고 좀 어그로를 많이 끌었습니다. 그 부분은 정말 죄송하고 그 덕에 많은 분들이 보시고 헌혈도 하고 골수 기증 대기자로 등록도 하시면 제가 욕을 먹어도 상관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어그로 끌어서 죄송하고요. 대한민국의 피가 넘쳐나서 헌혈 안 해도 되는 그날까지 압구정 시골쥐는 달려갑니다.